엄마 일하세요? 엄마.
전에는 좀 많이 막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예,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 이제 많이 팍 줄여버렸어.
엄마. 응, 응. 집에 확 줄여버렸다고.
예.
영업 사업을 내가 뭐 여기저기 이렇게 내 업이 아니다 하더라도 엄마가 여기저기 이렇게 좀 주시고 다녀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 우리 엄마가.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고행 아닌 고행, 고생 아닌 고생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살아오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내 대주가, 내 이제 본인 남편 대주가 어떠한 이게 재주를 뽐을 내고 살아갔어야 되는데 너무 틀에 박혀 있는 삶을 살아왔어요. 지금 나이까지.
음,
내 대주가 보면. 그래서 내 뭐 솔직하게 내 자손들 키워갖고 시집 보내놨으면 이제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고 하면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두 사람 간에. 그잖아. 이제 뭐 우리 나이가 다 먹었으니 이제 뭐 고생은 고생대로 이제 끝이 났다라고 하지만 아빠한테 지금 들어오는 게 뭐가 들어오냐면 병액이 들어와요. 병액.
음,
몸이 조금 내년 수준으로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죽는다는 아니지만 건강 수준에 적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아빠한테. 그래서 지금 내가 당장 지금 뭐 어디 딱히 아픈 데가 없는데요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내년에 내가 힘이 빠지는 한 해예요.
음, 몸으로. 음,
그게 아빠가 될 수 있고 엄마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뭘 하라고 이런 얘기를 해주는지 알겠죠? 건강을 챙기라는 뜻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내 건강 생각도 안 했고 그냥 먹고 사는데 내 자식들 키우는데 내가 급급해서 살아왔다면 지금은 아빠의 건강 수준을 조금 챙겨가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아빠가 1번, 그 다음 엄마. 머리가 너무 깨질 듯이 아파요. 이 집안에 출력이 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 뇌혈관, 심혈관 요런 쪽으로 조금 들어와요. 어?
남편이?
어.
그래서 조금 그런 쪽으로 신경을 쓰셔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내가 아차 그때 그 얘기 들을 때 내가 신경을 좀 쓸 걸 그랬다라는 걸 놓치지 마시고 분명히 건강 수전을 챙겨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이 집도 위에 보면은 허씨 집안 가중 자체가 보면은 사발단지에 물 떠났고 빌었던 분이 있어요. 요 집에도. 그러다 보니 이 경주 최씨에도 엄마가 대신 많이 빌어가야 되고요.
네.
이 집에 어떠한 벌전이 있으면서 자손한테 내려간 게 있어.
음.
모르겠어요. 어떠한 벌전으로 밑에 자손들한테 조금 막힘수가 들어오고요. 응? 응? 내 아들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데 자리를 제대로 잡지를 못해요. 마음을 잡지를 못하고 마음 안정이 안 되어가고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온다.
아들이?
아들뿐만 아니고 내 따님 자손도 시집을 갔다지만 뭔가 속 시원하게 뻥 하고 뚫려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걱정할 일들이 자손 때문에 걱정할 일들이 시집 장가를 보내고 내도록 해야 되는 거야. 지금 내 이 막내 자손을 데리고 산다 그랬잖아. 그죠?
네.
근데 얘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내라서가 아니라 얘가 뭔가 꿈을 꾸고 내가 해야 하고 싶어 하는 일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속 시원하게 뚫고 나가질 못하니까 얘도 답답한 수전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 수전부터는 조금은 나아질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근데 지금 당장 바로 손바닥이 딱 뒤집어지듯이 좋지는 않아도 조금은 나아질 수 있는 기회들이 온다.
아들이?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
음.
그래서 엄마가 이 집의 허씨 집안 가중에 엄마도 엄마 나름대로의 집안 줄력이 있겠지만 허씨 집안의 핏줄 아닙니까? 아들이. 그러면 허씨 집안의 그 윗대에서 빌었던 할머니를 찾으세요. 그 할머니를 찾아서 그 할머니한테 부탁하는 수밖에 없어요.
음.
벌점 풀어달라고.
음.
그리고 여기는 신이 들고 차요. 그래서 이 사발단지에 물 떠놓고 빌면서 108염주를 돌렸던 할머니가 있어.
음.
그죠?
네.
있죠?
있어요. 우리 시할머니.
그분을 조금 잘 닦아주세요. 그러면 이 아이가 풀려요. 그 할머니가 얘한테 얘를 점지를 시켜줬고요.
어. 어.
그 기운이 얘한테 내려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를 위해서 엄청나게 빌어야 돼요. 아빠가 뭐든지 잘 되려면 이 아빠는 산신의 기운을 많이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엄마가 어디에 가서 빌어야 된다? 절간을 가더라도 산신각에 가서 빌어야 돼요.
산신각이 좋구나.
그러면 아빠를 위한 거, 이 아이를 위한 거 다 묵묵히 사주가 틀리기 때문에 어디에 가서 어떻게 불을 밝혀가야 된다는 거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얘 내 자손, 막내 자손은 누구를 어디에 빌어야 된다?
음,
조상이 점지를 해줬어요. 부처님 앞에 가더라도 그 할머니를 찾으세요. 그 할머니를 잘 보내고 잘 닦아드리면 그 할머니가 이 아이를 끼고 돌아서 이 아이가 마음 안정이 되면서 내 하는 일도 자리를 잡게 만들어요.
음, 음,
얘가 자리를 잡으려면 그 할머니를 비세요.
네, 네,
팩트는 그겁니다. 엄마가 안땅의 기주로서 해야 될 거는 내 대주가 바로 서게끔 만들고 내 자손들이 편안하게 만들어주려면 엄마가 줏대를 잘 잡고 가야 되는데, 엄마도 지금 나름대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고생이란 고생을 다 하면서 안정선에 들어왔다라고 하지만 내가 편하지가 못해요. 마음이.
음,
그지 않아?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아는데도 불구하고 엄마가 약간의 보수적인 성향이 있어요.
음,
틀 안에 딱 갇혀가지고 이거는 요거고 저거는 저거다, 이런 내 고집, 아집 이런 것들이 엄청 강하다 보니까 원래는 엄마도 보시를 많이 하고 살아요.
음,
몸보시가 됐든 뭐가 보시를 많이 내 절간에 다니시면서 공양을 하든 뭘 하든 공양주가 됐든 봉사도 많이 하고 살아가셔야 되고, 원래는 엄마가 내 집안 가중에서 태어나서 우리 최씨 집안 가중에 태어나서 선생님 소리 들었어야 돼요.
음, 음, 음.
나랏밥을 먹었어야 되고, 그죠?
공부는 그렇게 많이 못했는데 뭐.
그러니까 태어나서 내가 뭔가 잘만 풀어 먹었더라면 선생님 소리 들어가는 그런 사주였어. 그래서 그 딱 틀 안에 갇혀서 어떤 딱 보면 그냥 교감 선생님 같은 그런 기운이 나온단 말이야.
음,
그래서 내가 진짜 잘만 공부를 안 시킨다 해도 내가 스스로 그거를 헤쳐나왔더라면, 내 사주팔자대로 살았더라면 선생 소리를 들었어야 된다는 거야.
어, 예,
근데 언니가 팔자를 꽈 먹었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 내 인생을 풀어서 처음부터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풀어서 지금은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았을 적에 선생님 소리 들을 수 있는 것들을 하라는 거예요.
예,
늦지 않았다는 거. 내가 이제 70이 다 됐는데 뭐 어째 그렇게 삽니까? 하지만 그 속에서 또 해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예. 그럼 선생님 소리 들을 만한 친구 뭐가 있을까?
요양보호사라든지
아, 남 봉사하는 그런 거구나.
그런 것들을 엄마 내가 많이 베풀고 살아요. 공양주를 해야 되고 이런 얘기를 했다 아닙니까? 그지? 남들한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을 따세요.
아, 나는 그거 적성이 안 맞던데.
아, 봐봐. 나중에 내가 아빠가 병액이 들어온다 했어. 그죠?
아, 예.
뭘 얘기해 주겠어요?
아, 봉사.
아빠를 보살피더라도 나라에서 돈을 타먹을 수 있는 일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격증을.
아, 그다음 요양보호사를 따는 것이 좋구나, 나는.
그치. 내하고 적성이 안 맞다고 생각할 게 아니고 엄마도 가리면 안 돼요.
아,
내가 먹고 살게끔 지금 얘기를 해드리는 거잖아.
예, 예, 예,
가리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꼭 남이 아니더라도 내 집안에 그러한 일이 일어났을 적에, 그잖아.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게 벌이가 된단 말이지.
예,
나중에 내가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을 때 내 금전이 나가지 않는 그런 형국을 만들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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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했지.
이해하셨어요? 팩트는 할머니를 찾으세요.
음,
그리고 절간을 가더라도 아빠의 건강을 빌어 가려면 산신각에 가서 비세요. 이 집은 산신이 뚜렷해요.
예, 산신각이 좋구나.
이 집에 허씨 집안 가중에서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시할머니가 많이 빌었댔죠.
음,
그 할머니가 산 쪽으로 뭔가 많이 올라가서 이 엄청나게 빈 분 같아.
예, 음,
그래서 그 공을 잘 들이세요. 그걸 내려받아서.
어,
알겠죠? 알겠죠?
예,
그래야만 이 아빠도 아빠고 이 자손, 내 중요한 거는 아빠는 아빠대로 뭐 많이 살았으니까 막 뭐 걱정은 없다지만 내 자손이 걱정 아이가 엄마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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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잘 되려면 그 할머니를 찾으세요.
어,
이 자손뿐만 아니고
시집간 딸까지.
딸, 자식 못 놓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요 둘 중에.
딸내미들? 딸?
자식이 없는 사람 없어요? 여기.
어, 하나, 지금 작은 딸 애기를 가지려고 힘쓰고 있지.
못 가죠? 자식을 지가 억지로 억지로 안 놀라고 했네. 안 놀라 하다가 인자사 이제 조금 나으려 하는데 삼신에서 안 내려주고 있어요. 안 내려주고 있어요. 제가 얘기했죠.
어, 그래?
허씨 자손이 할머니가 만들어준 자손이랬죠.
예, 예.
그 할머니가 뭔가 노여움을 풀어야 돼요. 풀어야만 이 아이한테 아기가 점지가 돼요. 잘 빌고 가세요. 삼신에. 그 할머니가 이 자손 점지해 줬잖아.
음, 예, 예,
그죠? 그 할머니가 꼭 이 아이한테, 이 자손 못 놓는 이 아이한테도 점지를 해줄 수 있어요.
예, 예, 예.
건너뛰어서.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할머니 부부는 꼭 대우를 하세요. 너무 모르고 사셨어요, 엄마가.
음, 음,
오케이?
그러면 그것을 시할머니를 어떻게 그것을 절에 갔어?
옷을 갈아입혀 드리든 뭐 절에서 하는 천도와 우리와 틀려요.
아, 천도식으로 그렇게 하라고?
우리가 하는 천도와 절에서 하는 천도는 틀립니다. 확연히 틀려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할머니의 혼을 불러서 어쨌든 그 할머니가 전하는 말씀을 들으세요. 듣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아,
알겠죠?
예,
그렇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음. 아들이 지금 저것을 하는 게 직업이 저기 꾸준히 할 것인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뭔데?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컴퓨터 그래가지고 집에서 그것이 뭐 게임이라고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그런 게임 그런 것을 해가지고 돈을 버는 애야. 프로.
프로그래머처럼 막 그런 거야.
예, 예. 그래가지고 좀, 예, 걔가 좀 유명한 그런 애인데 그래서 나는 그런 직업이 나는 엄마는 원치를 안 했는데 처음부터 그런 쪽으로 걔가 풀리더라고.
뭐 프로 게이머.
처음에는 조금 보험회사를 다니 가지고 네가 영업을 해야 세상 이는 물정은 알기 때문에 보험에 영업을 해라 해가지고 엄마가 시기가 한 2년 하더만은 그만두고 그래가 지금 집에서 그런 것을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언제까지 그것이
재택근무한다. 나눠세요. 나누세요. 지 인생 지가 살게.
아, 그래요?
엄마가 아까 얘기했죠. 엄마가 보수적인 성향이 있다고. 내가 알고 아는 그런 직업관에 대해서, 직업군에 대해서 너무 내 자손들한테 밀어넣지 마세요. 얘는 얘대로의 그 천재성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직업이
네. 어찌됐든 그쪽으로 내가 파고들려면 물심양면 밀어주지는 못할 망정 엄마 가로막지는 마세요. 얘가 내 적성에 맞는 거를 지금 지가 하는 거예요.
적성이,
프로게이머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아, 적성이 맞아요, 걔가.
지가 뭔가 그냥 놔두 맡겨두면 돼요. 이 아이 자신에게. 근데 너무 내가 네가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저건 아닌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얘가 그냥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도 받고 있고, 어?
지도 지 나름대로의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제대로 못 잡아요. 지가 이게 아니다 싶을 때에는 어떠한 회사에 소속이 되어서 들어갈 수 있는, 또 컴퓨터로 뭔가 할 수 있는, 컴퓨터를 잘 만져요.
아우, 말도 못해.
요띠 애들이 보면, 네, 그쪽으로 컴퓨터를 잘 만져요.
천재야, 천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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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탁탁탁탁탁탁 소리가 나는 거는 이걸로 해먹고 살아야 할 일들을 찾으면 돼요. 그 속에서 꼭 게이머가 아니더라도.
아, 예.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얘한테 맡기세요. 얘 인생은. 맞잖아, 엄마.
음, 음.
26이 지나면 자아 형성은 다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가 지 거를 꾸며나가게 살아야 되지. 엄마가 자꾸 주입을 시키면 얘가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막힌단 말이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가지고 실패를 하고 지가 일어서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엄마가 주입한다고 얘가 엄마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꼭두각시는 아니잖아.
말을 안 들어.
안 듣지 당연히.
예, 안 들어.
얘가 제가 아까 얘 신줄이 대단한 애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다르게 발동을 하는 거예요. 신발동을. 그러면 컴퓨터로 뭔가 이 천재성이 있다 보면 도라이가 돼야 돼요. 빠져들어야 될 거 아니야. 미쳐야 될 거 아니야. 여기 1등이 되려면.
음, 네,
그러면 그게끔 내가 돈으로 뭐가 됐든 뭐가 다 밀어주지 못할 망정 옆에서 용기는 줘라는 거야. 막지 마세요.
예. 그래요?
그냥 놔두세요. 얘가 컴퓨터로 정말 잘한다는 걸 엄마가 스스로 인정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걸 막으려 하잖아. 맞는 직업을 선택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걸로 지가 빛이 나다 보면 어떤 큰 회사에 소속이 되어 들어가면서 빛을 볼 날이 있단 말이야. 그렇게 밀어주세요.
음,
그렇게 힘을 북돋아 주세요. 얘한테는. 응? 응.
음,
그냥 나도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지. 근데 내년이 바짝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 후년이 얘한테는 운기가 트인단 말이야. 그러면 34살까지는 응? 지가 지 거를 발돋움할 수 있게끔 복돋아서 그렇게 가세요.
어. 그러면 이 안에 결혼은 뭐, 어떻게,
빨리 하면 갔다 옵니다. 찬찬히 시키세요.
아, 늦게 하는 것이 좋구나.
네.
늦게 하면 그러면 얼마나 마흔 넘어야 되는 거예요?
뭐 마흔 안까지는 안 넘더라도 하반기로 가면 30대 후반기로 가면 혼인의 뭐 그런 길사도 대길사도 아직 열리지도 않았고, 길사가 열렸을 때 가야 갔다 오지 않는 거지.
아, 그렇구나.
길사가 열리지 않았는데 억지로 뭐 결혼 생각을 하지 마세요. 요새는 늦게 가도 뭐 그거 없어요. 그러니까 놔두세요.
아,
지 일에 미쳐 살게.
음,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엄마는 보면 그게 저것을 직장을 다니면 그거 저거 그거 아침에 갔다가 넥타이 매고.
그런 걸 원하지 그래요. 엄마 세대 때는.
예, 그렇게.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 엄마.
근데 이거는 돈은 많이 벌어.
그래, 그럼 나나라 돈 많으면 돈 많이 벌면 되지. 엄마 식대로 왜 자꾸 데리고 살락하노 그렇게. 맞아가 살라 하지 마라.
그다음에 야가 그다음 이거는 그다음 지가 적성이 맞아가지고 그다음에 지금 부모가 말리도 안 되고.
그렇게 가시면 돼요. 엄마 마음대로 내 새끼 내 손 안에 갖고 놀 생각 하지 마세요. 엄마보다 더 세요. 아시겠죠?
음,
어? 이상.
이상. 그리고 또 우리 남편은 그나마 건강이 최고 그나마 최고 1순위네 보니까.
내년에 내가 아차 하면 딱 뒷꼭지 잡고 넘어질 수 있어요.
내년에
그러니까 미리미리 건강검진이라든지 요런 거 하시면 될 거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 내년에 삼재에 9수까지 걸려요.
예.
네?
예, 예.
아시겠어요? 어디 인연 되는 데 가서 삼재풀이 꼭 해주세요.
음.
여기는.
그다음 남편도 건강, 나도 건강. 그렇네.
알겠죠?
예. 그래, 그럼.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